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또 반가운 얼굴들이 있습니다. 이따 광고 시간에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의 다섯째 주를 다 보내고 오늘은 종려주일을 맞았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에 무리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환영한 것에서 이름 붙여졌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길입니다. 성전시대의 백성들은 1년에 세 차례 의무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이었습니다. 이 세 절기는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각각 다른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무교절은 유월절이 들어있어서 무교절과 유월절은 그냥 같이 사용하며, 또 맥추절은 첫 열매를 드린다는 뜻에서 초실절과 연결이 됩니다. 또 수장절, 광야 시자를 하던 때를 기억하여 초막을 짓고 체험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1년에 세 차례씩 성전에 올라가는 것 쉬운 일 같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가까운 곳이야 문제가 없지만 먼 거리, 특히 디아스포라들, 외국에 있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오가는데 많게는 서너 달이 걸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살던 이들은 명절에 예루살렘 성전을 참배할 때 무역이나 사업 일정을 같이 잡았다고 합니다. 이왕에 예배 드리러 오는 길에 그곳에서 일도 하기 위해서 길을 나서는 것입니다. 어쨌든 흩어져 있던 백성들에게 1년에 세 차례 성전에 올라가는 일은 힘든 일이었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고 힘든 길이라 랍비들이 회의를 통해서 한 가지 법칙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예루살렘에서 하루 거리는 무조건 세 차례 다 방문해야 한다. 하지만 하루 이상의 거리, 멀리 있는 사람들은 1년에 한 차례만 방문해도 된다. 그런데 그 한 차례는 언제 와야 된다? 유월절에는 반드시 와야 한다. 이렇게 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유월절에는 더욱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리 큰 성이 아닙니다. 원근 각처에 엄청난 인파가 밀려들어서 명절에는 도시가 꽉 찼다고 합니다. 이때 로마 총독부는 혹시라도 민란이 날까 봐서 촉각을 곤두세운다고 합니다. 때마침 유월절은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해방절입니다. 우리나라의 8.15 광복절과 비슷합니다. 3.1절 또 광복절에는 우리 마음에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투철한 마음이 생기듯이 그들도 비슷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인파가 밀려들었고 또 그에 따라 로마 군대는 비상이 걸려서 예루살렘으로 많은 병력이 들어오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입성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옛날 로마 군인들 이동하는 장면 혹시 보셨습니까? 참으로 볼만합니다. 유월절을 맞아 예수님께서 동쪽 벳새다 언덕으로 입성하고 계실 때 서쪽으로는 로마 군인들이 평소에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다가 예루살렘에 지금 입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을 타고 신식 무기로 무장을 하고 또 잘 차려입고 마치 무력 시위를 하듯이 입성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들 모습에 기가 눌리고 눈으로 보기만 해도 겁을 먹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편으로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셨습니다. 나귀를 타신 이유는 성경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스가랴 9장 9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귀를 탔던 일들이 가끔 있었습니다만 원래 나귀는 사람이 타는 용도가 아니라 짐을 나누는 운반수단으로 썼습니다. 예수님은 또 갈릴리에서부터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나귀를 타셨습니다. 그것은 성경의 예언대로 자신이 메시아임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로마의 군대 모습과 비교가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나귀를 타신 모습. 오늘 본문 8절에서 10절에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clears throat> 무리들은 자기의 겉옷을 펴며 나뭇가지를 흔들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호산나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지금 종려나무가지를 흔드는 무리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했던 로마 군인들과 완전히 비교가 됩니다. 옷차림부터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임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뭔가 외치고 싶어서 뛰쳐나왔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루속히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이 이대로는 못 살겠다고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외치고 있습니다. 로마의 군인과 비교하면 참으로 볼품없는 모습이지만 무리들은 간절하게 외쳤습니다.
이런 모습이 더욱 가슴을 울렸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법정에서 증언할 때 피고들, 중죄를 지은 사람들이 법정에 당당하게 들어옵니까? 어떻게 혹시 보셨습니까? TV 보면 어떤 회장이 재판장에 갈 때는 어떻게 갑니까? 막 그냥 링게르도 꼽고 막 죽는 척하고 갑니다. 일부러 초라한 모습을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말끔한 모습보다는 그렇게 초라하고 볼품없을 때 판사도 사람인지라 측은한 마음에 피고를 생각해서 판결할 것이다 기대하는 것입니다. 호산나 소리치는 무리만이 아니라 예수님 모습도 어딘지 엉성했을 것입니다. 말이나 낙타를 타는 것과 나귀를 탔다는 것 그 자체로 상징하는 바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대인의 상징에서 배웠습니다. 말은 상징하는 것이 전쟁과 힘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들에게 말을 많이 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왕들이 자기 힘을 길러서 그것으로 위안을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결국 말을 많이 두지 말라, 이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낙타는 누가 주로 타고 다녔습니까? 무역하는 상인들이 타는 짐승으로 이것은 부유한 사람들이다. 부유한 사람들이 타는 그런 짐승으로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이에 비해 나귀는 모양부터 볼품이 없습니다. 종종 사람이 타고 다니기는 했지만 주로 말씀드린 대로 짐을 나를 때 쓰는 짐승입니다. 특별히 귀한 짐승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정결법에서도 나귀는 정한 짐승이 아니라 부정한 짐승이었습니다만 한 가지 중요한 습성 때문에 사람들은 나귀를 좋아합니다. 어떤 특성이냐면 나귀는 주인의 구유가 아니면 밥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인이 밥을 줘야지만 주인한테 순종하고 밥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습성 때문에 나귀는 순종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을 맞는 예루살렘의 분위기와 또 이 짐승이 상징하는 것으로부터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것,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크게 다음 두 가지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화의 상징으로 나귀를 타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하던 이들 한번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 무리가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렇죠. 금방이라도 해방을 이루어줄 것처럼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외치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자 그 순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마저 도망가고 겨우 여자들 몇 명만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많던 사람들이 흩어진 진짜 이유, 왜 흩어졌습니까? 물론 두려워서 도망을 갔겠지만 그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간절히 기다리던 메시아, 어떤 메시아의 모습입니까? 압제당하는 민족을 로마의 손에서 해방하고 세계 만국 가운데 그들 나라를 우뚝 세워줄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다윗 왕 때 이스라엘이 누리던 영광을 다시 가져다 줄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가 아닙니다. 고난의 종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로마의 폭력에 더 큰 폭력으로 맞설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희생으로 평화를 이루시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고 세상과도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남과 북이 대결하면 민족의 미래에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고 통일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북의 핵 위협으로부터 불안해졌으니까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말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럴듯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북한도 핵이 있으니까 우리도 핵을 가져야 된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지난주에도 나누었듯이 남과 북이 서로 군사적으로 대립하면, 그래서 분단된 민족을 물려준다면 미래 세대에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갈라져서는 결국 남과 북 같이 망하게 됩니다. 폭력으로 대결하면 결코 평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통일, 폭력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또 19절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악한 방법으로 나올 때 똑같이 악한 방법으로 맞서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평화를 이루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순종의 상징으로서 나귀를 타셨습니다. 첫 번째는 무슨 상징으로 타셨다고요? 평화의 상징으로. 두 번째는 순종의 상징으로 나귀를 타셨습니다. 유대인의 상징에서 아까 말했듯이 나귀 또 구유는, 나귀와 구유는 같이 짝으로 나옵니다. 순종을 의미합니다. 이사야서 1장 3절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말 못하는 짐승도 주인을 의지하며 순종합니다. 그러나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 나귀와 구유를 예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짐승인 나귀도 주인을 알고 주인에게 순종하는데 어떻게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맨 처음 누이신 곳이 어디입니까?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신 것을 보니까 아, 그것은 단순히 마구간이었구나 이렇게 추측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의 주님으로 오셨음을 상징하기 위해서 구유에 누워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지금 가시는 그 길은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만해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인데 혹시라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신적인 존재이니까 어떤 고통과 두려움도 못 느끼실 것이다. 맞습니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이렇게 주장했던 이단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똑같은 고통과 아픔을 몸소 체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얼마나 괴로우셨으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셨겠습니까? 주님의 그 처절한 기도를 떠올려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고통과 두려움을 겪으셨기에 우리의 처지를 너무도 잘 아십니다. 고통 속에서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아시고 위로하시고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은 약한 것을 들어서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처음부터 강한 것을 들어서 쓰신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강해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강해야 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물론 약한 것보다는 강한 것이 좋습니다. 가진 것이 없는 것보다는 가진 것이 많을 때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조건을 따지지 않으십니다. 다윗은 형제 중에서 맨 마지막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집안의 막내는 사람들의 기준으로 하면 왕이 될 만한 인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막내 아들이 왕이 돼? 그거는 출세할 수가 없습니다. 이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보더라도 장자의 서열이나 또 외모로 하자면 당연히 형 에서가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이어받아야 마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조건이나 환경 중요하지 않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조건이 갖춰진 지혜롭고 강한 사람을 들어 쓰시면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그 사람의 능력이 나타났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겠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한 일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약할 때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권능을 나타내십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있으면 됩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환경과 조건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중심을 잡고 삽니다.
무엇이 우선인지를 압니다. 하나님 편에서 항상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므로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그 사람은 진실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진실한 사람이 정말 귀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진실한 믿음 점점 귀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덕은 보고 싶지만 덕만 보고 싶지요. 희생이나 순종 싫어합니다. 주는 것은 없으면서 받을 것만 바라봅니다. 십자가의 고난도 없이 부활의 영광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희생과 봉사는 귀찮다고 싫어합니다. 그러면서 대접받는 것만 좋아합니다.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진짜가 아니라 가짜 신앙으로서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소위 짝퉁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짝퉁이 뭡니까? 짝퉁. 진품이 아닌 모조품을 짝퉁이라고 하는데 이 짝퉁을 구별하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가 만들어냈겠지요. 갑자기 소나기가 갑자기 탁 비가 쏟아졌습니다. 짝퉁 핸드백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짝퉁 핸드백은 얼른 머리에다 쓰고 <laughs> 뛰어갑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그런데 진품이라면, 진짜 명품 핸드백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 맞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자기가 비를 맞고 얼른 품속에다가 <laughs> 핸드백을 안고 뛰어간다고 합니다. 아, 그거 보면 진짜다 가짜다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평소에는 구별하기 힘듭니다. 언제 알 수 있겠습니까? 불편한 상황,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좋을 때 나쁜 사람이 있습니까? 좋을 때는 누구라도 다 너그럽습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손해볼 일이 생기면 금방 달라집니다. 내게 이익이 될 것 같으면 순종하겠는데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손해라고 여겨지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잘해서 복받는 성도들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순종 쉽습니까? 순종이 쉽다고 할 수도 있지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 어렵겠습니까? 사람 마음 돌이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 마음 돌이키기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십니다. 당장에는 손해볼 것 같고 눈에 안 보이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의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 순종은 분명한 축복의 열매입니다.
우리 교회 이 리모델링 공사했던 젊은 집사님 기억나시죠? 젊은 그 집사님. 이 집사님이 외국에서 두 나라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언젠가 자기가 아픈 경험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말씀드립니다. 그 집사님 참 순수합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선교사님이었겠죠. 거기서 순종하고 헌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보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면서 참 가슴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그때 그 집사님 딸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이야기 듣는 바로 앞 몇 달 전인가 한 1년 전인가 시집을 갔습니다. 신앙이 아주 좋은 장로님 가정으로 시집을 갔는데 경제적으로 상당히 재력가입니다. 이 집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부잣집이니까 며느리에게 할 걸 다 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대학원도 다녀라. 어디 뭐 강의도 할 수 있게끔 다 네가 오시면 다 해라라고 전적으로 지원해 줬다고 합니다. 집사님 말을 들을 때 그 딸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그때 집사님이 순종했던 그 순종의 열매가 딸에게서 나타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무릎을 탁 치면서 맞습니다. 제 말에 큰 위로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뜬금없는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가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큼은 도저히 순종하기 힘든 명령이다. 이럴 것 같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바치라면 저 같으면 이것만큼 순종할 수 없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번제로 드리는 그런 제사를 받으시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제사가 아니라 순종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할 때 하나님은 큰 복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종려주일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 겸손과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화려한 모습, 크고 놀라운 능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신 겸손과 순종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그렇게 겸손하게 순종하며 살 때 하늘의 평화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